우리의 최고 스폰서인 미국 그룹 라번선 SPD의 동기부여. 월요일에 여러분을 위해 동기부여 정말 해드릴게요. 기대되네요. 정말 신났어요. 스티브와 진호가 웨이크업 투어를 할때 아이러니하게도 이달의 멋진 책이 있어요. 복합효과요 복합효과 책을 읽기에 완벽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했어요. 스티븐 지나. 메리트가 투어를 시작했 많은 사람이 정신이 제대로 깨워줘야 할 때가 있거든요. 삶이 당신을 방해했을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당신을 완전히 멈출 필요는 없어요. 네, 그래서 잠시 멈췄을 수도 이걸 있지만 이걸 이해하셔야 해요. 삶이 방해해도 괜찮지만 그렇게 사는 건안 돼요. 영원히 발목을 잡을 거예요. 최근 서너 명에게 심각한 일이 생긴 적이 있어요. 그중한 명은 인생에 전각한 문제 문제가 있었죠. 열차가 탈선했어요. 추진력을 얻으려던 중이었는데 저한테 전화했죠. 라고 했어. 알아냈어. 내 문제는 해결했어. 난 달릴 준비가 됐어. 변명은 듣고 싶지 않아요. 그냥 받아들이고 싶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합격한 다른 친구도 이런 경험이 있어요. 등록했죠. 다이아몬드의 다이아몬드, 오피스는 다이아몬드 1년. 그리고 전화해서 말했죠. 그리고 길을 잃어서 미안해요. 난 달리 준비가 됐어요. 그러니 믿어줘요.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아. 오늘이 그날이라고 말하려면 늦지 않아. 내일까지 미루지 말고 내일로 만들지 말고. 지금 해이 전화를 이걸 듣고 있다. 할거야 하지만 알겠다고는 하지. 마 내일 아침 9시에 시작할 거야. 아니 8시 39분이야. 문자 몇개 보내고 전화도 해. 일정표를 보고 얼마나 바쁜지 물어보세요. 출근길이나 헬스장 가는 길, 애들 재울 때 시간이 될지요. 그게 제가 주로 보내는 시간이거든요. 뭘 할지 정하세요. 내일부터 지금 시작하세요. 당신은 이미 탈선했어요. 어쩌면 이제 시작인지도 모르죠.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알아내려는 거예요. 이제 시작해요. 팀 닷컴입니다. 유튜브 채널에서. 영감을 받아 어떤 훈련을 받았는지 보세요. 토요일 훈련이 훌륭합니다. 토요일 훈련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업계 최고의 실력자들이 최고의 자리에 올랐죠. 그게 제 동기예요. 월요일엔 지체하지 말고 지금 시작하세요. 사람들이 전화를 걸어 연결해주기도 해요. 당신을 사랑하니까요. 최소한 당신을 걱정하죠. 당신의 건강을 걱정하고 당신을 봐요. 여러분에게서 가능성을 보고 차세대 거물이 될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꿈을 이루길 바라죠. 그러니 그 사랑을 피하지 마세요. 멋진 밤 보내세요. 함께 해주셔서 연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월요일 보내세요.